어, 어, 어떡하나. 어, 내가 왜 화면에 안 나오지? 안녕. 어, 이상하지? 어, 근데 그나저나 얼음 속에 저번에 갇힌 애는 어떡하지? 맞아. 여러분, 얼음 속에 있는 그 뭐였지? 뭐였지? 어, 뭐였지? 이름을 까먹었네. 오래 있다 보니까. 아무튼 그걸 찾아 주세요. 밍밍. 알겠습니다. 후파, 우파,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있어. 자, 일 초만, 일 초만 기다려 주십시오. 뿅, 뽕. 어, 얼음에 갇혔어. 역시 얼음에 갇힐 줄 알았어. 머리 막, 어, 머리 깨질랐다. 일단 뒤집어 보자. 아, 그 전에 흘릴 수도 있으니까 보자. 그치, 그치. 또 하나 뽁뽁이지. 일단, 그치. 일단은, 음, 뒤집어 보자, 한번. 그래서, 뭐, 박치기가 무시기로 없던 거야. 오, 뒤집어졌어. 야, 박치기! 안 되겠어. 뜨거운 물이 있어야 돼. 안 돼. 뜨거운 물이 있어야 돼. 가자, 들고. 으쌰, 으쌰, 으쌰. 으쌰. 날아와. 으, 어디, 으, 내려. 됐다. 이제 뜨거운 물을, 아니, 다른 데로 욕조로 가면 절대 안 되겠지. 뜨거운 물 맞지. 으, 뭐야, 뜨거운 물이야. 뜨거운 물이야. 아니야, 차가운 물. 뜨거워, 뜨거운 물. 뜨거운 물 맞아. 뜨거운 물. 뜨거운 물이라고. 뜨거운 물이야. 차가운 물 하지 말고 뜨거운 물. 으아, 녹, 점점점 녹고 있어. 어서 빨리 해야 돼. 으아, 으, 녹고 있어. 벌써 녹고 있네.
거의 다 녹았어. 빨리 해줘. 알겠습니다. 으야. 거의 다 녹았어. 빨리 해줘야 돼. 으야. 아직까지 반짝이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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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다 됐어. 몇 번이야? 어, 됐다. 이제 있어보라고. 어, 따뜻해. 어, 드디어 됐다! 으아호. 어, 떼, 떼졌다. 떼, 떼, 떼졌다. 얘들아 고마워. 얘들아 고마워. 얘들아 고마워. 어, 미끄러워. 발에 얼음이 있었단 말이야. 으아. 이건 내가 머리로 박을 수 있지. 봐라. 바로 깨지잖아. 호이, 호이, 머리 맞추기. 움직여봐. 으, 으. 어, 이거는 아예 움직이지가 않아. 움직이네. 어. 음, 완전 얼음 투성이가 됐구만. 에, 에, 아무튼 우리 친구들은 어, 응, 응. 욕심 부리지 말라고. 그럼 뿅.